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상태로 이제 앞으로 계속 차박을 다닐 것 같아요. 그래 까꿍 <laughs> 이거 짠! 안녕하세요, 삐삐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거의 한 달, 한 달이 뭐야? 한 달하고, 아, 오 주. 오 주 만에 지금 제가 차박을 가고 있어요. 그 제주도 장기 차박 이후로 좀 쉬었어요. <laughs> 쉬고 지금 한 달, 어, 좀 봄이 됐는데 오늘은 원주로 갑니다. 원주 생 노지로 갑니다. 어, 저도 처음 가는 곳인데 음, 어떤 모습일지 또 궁금해요. 설레이기도 하고. 지금 한 삼십 분 정도 남았어요. 그래서 얼른 또 고고싱 합니다. 그러면은 도착해서 봐요. 안녕. 와, 이제는 완전 봄이에요. 지금 낮 기온이 지금 십사 도예요. 십사 도인데 어우, 더워 이제는. 앞에 차들이 좀 있어요. 네, 이제는 조금만 더 가면 돼요. 거의 다 왔어요. 아이고. 아, 이쪽에다가 자리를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어, 시원해. 어, 차를, 차를 사선으로 이렇게 됐어요. <laughs> 여기 앞에 view 좀 받아보려고. 어, 저는 이제 여기 이제 그 세팅은 이제 다 끝났고요. 와, 여기 지금 너무 멋진 곳에 왔어요. 여기는 지금 이제 원주에 있는 이제 노지인데, 그 여기가 이제 섬강 라인이라고 제가 얘기를 듣고 왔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앞에도 지금 바로 강view가 있고, 그리고 옆에도 지금 <laughs> 강view예요. 그래가지고 와, 이렇게 멋진 곳을 이제서야 왔다니 진작에 올걸. 그래서 어, 여기도 제가 이제 또 자주 올 것 같아요. <laughs> 실내 세팅이 좀 바뀌었어요. 제가 그 제, 지난달에 제주 갔을 때 그때부터 이제 바뀌었는데 제가 자세한 리뷰를 이제 안 해드렸는데 오늘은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너무 마음에 들어요. <laughs> 너무 마-, 마음에 들고 또 앞에 저에게도 베란다가 생겼어요. <laughs> 베란다가 생겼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이따가 다시 알려드릴게요. 근데 지금 여기 너무 더워요. 더워가지고 커피를 먼저 한 잔을 먹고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 이제 얼음을 이제 챙겨왔거든요. 너무 더워서. 아유, <laughs> 이게 잘 안 열려. 일단은 커피를 한 잔 먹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laughs> 날씨가 완전히 날, 초여름 날씨 같아요. 지금 너무 더워요. 와, 앞에 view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때요? 너무 멋있죠? 이렇게 멋진 view예요, 지금. 와, 저에게도 <laughs> 머리, 저에게도 베란다가 생겼습니다. 아, 이거 저희 이제 같이 다니는 그 차박 동생이 이제 어, 설치했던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친구가 새로 장만을 하면서 기존에 쓰던 거를 저한테 넘겼는데, 와, <laughs> 너무 좋아요. 진짜 아파트 넓은 집으로 제가 이사를 한 기분이에요. 아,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이 제품은 그리고 티볼리 전용 제품이 아니에요. 다른 차종의 제품인데, 어, 그래도 제 차에 이렇게 또 껴보니까 맞는 거예요. 어떻게 어떻게 <laughs> 해서. 그래가지고 이거를 제가 얻어왔습니다. 너무 좋아요. 와, 네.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여기도. 그리고 저의 새롭게 바뀐 실내 세팅을 보여드릴게요. 엄청 넓어진 실내예요. 넓은 아파트로 이사 온 느낌입니다. 앞에 확장형 베란다도 생겼고, 짜잔. 좀 많이 바뀌었죠? 네. 어, 여기는 이제 제가 <laughs> 항상 가지고 다니는 이제 개수대예요. 제가 만든 거예요, <laughs> 개수대. 좀 어설프지만 제가 만든 이제 개수대이고, 어, 항상 이제 물통, 저는 이거 개수대를 항상 갖고 다녀요. 왜냐면 이거 없으면 저, 저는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이제 세면도구로 놨고, 여기 네트망을 다이소에서 산 거예요. 그래서 네트망을 사가지고 이렇게 바구니를 넣어서 이렇게 수납을 했고, 아, 이 테이블은 제가 이제 쿠팡에서 그 이제 아카시아 나무인데 두께는 십팔 티, 어, 길이는 천, 폭은 사백. 그래서 이걸 이제 그 제 사이즈에 맞게끔 이제 구매를 했는데 너무 좋아요. 튼튼하고, 얘는 이제 아카시아 나무거든요. 그래서 제가 안에 이렇게 제가 이렇게, 어, 밤깨 박스 제가 안에다 이렇게 넣어놓고 다녀요. 그랬더니 여기 지금 안에 이렇게 그날 그날 차밖에 다닐 때 필요한 것들 이렇게 넣어가지고 다니는데 너무 좋아요. 요 안에 쏙 들어가요. 그리고 이 다리는 이것도 이제 제가 <laughs> 지금 차박 다니는 그 동생한테 얻은 거예요. 이게 지금 보니까 음, 높낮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티볼리가 평탄화가 안 되잖아요. 기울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이렇게만 까지만 다리를 이제 올린 거고, 반대편은 이게 지금 기울기가 안 맞잖아요. 그래서 얘는 다리를 이렇게 올렸어요. 아, 이 제품은 쿠팡에 이렇게 뭐지? 접이식 상다리 <laughs> 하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신랑이 앞뒤로 그거 뭐지? 바니쉬를 해줬어요. 두 번인가? 세 번. 예. 그래가지고 위에다가 이 미끄럼 방지 카바 패드를 <laughs> 깔고 저는 다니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얘는 이제 제가 처음에 제가 몇 년 전에 차크닉 할 때 <laughs> 샀던 거예요. 근데 그 용도가 없어가지고 안 쓰고 다니다가 요번에 꺼냈어요. 그래서 이 봉은 집에 있는 거 들고 온 거고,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해가지고 다니고 있어요. 아, 이렇게 해놓고 다니니까 너무 좋아요. 깔끔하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 또 멋있네요. 또 이 불까지 있으니. 제가 이제는 이 조합으로 차박을 다닐 것 같아요. 그 전에는 제가 그 카고 테이블을 이제 접었다 폈다 계속 그 작업을 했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그냥 이렇게 놓고만 바로 출발하면 돼요. 이제 먹을 것만 이제 준비를 해가지고 오면은 따로 뭐 세팅하고 뭐 하고 할 게 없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되게 간단해가지고 앞으로도 제가 이 상태로 차박을 자주 나갈 것 같아요. <laughs> 이제 아, 안녕하세요. 들어오세요. 여기 잠깐 앉으셔도 돼.
아유, 정말. 아우, 여기 제가 완전 무너질 것 같은데.
어?
<laughs>
<laughs> 한번 더 저기 여기 지금 지, 아, <laughs> 지 교수님 오셨어요.
아유, 이렇게만 하겠습니다. <laughs>
저 여기서 만났는데 너무 우연찮게 봐서 저 불편하지 않으세요?
아이고, 그니깐요. 아유, 세상에. 아유, 아닙니다. 너무 좋습니다, 지금.
아, 괜찮아요?
아유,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만나 뵈려고는 참.
아이고, 감사합니다.
제 컵이
아유, 우리 그 삐삐의 작은 공간님 많이 사랑해 주세요.
아, 어머, 감사합니다.
<laughs> 잘 마시겠습니다.
홍보까지 해주셔서. 지 교수님을 우연찮게 본 거예요. 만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차박 다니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반가운 분들도 만나 뵙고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아까 제가 여기 이제 그 촬영하고 있는데 구독자님을 만나 뵀어요. 와, 제가 너무나 그 부부 두 분 이제 부부님이신데 와, 제가 너무 감동 먹었어요. 저를 알아봐 주신 거에 대해서 너무너무 감사드렸어요, 진짜. 그래서 제가 이제 커피라도 한 잔 이제 드리려고 했더니 괜찮으시다고 그러는데, 아, 저 기분 되게 좋았답니다.
어, 오늘 저녁은 집에 꼬막 무침을 좀 해놓은 게 있어가지고 <laughs> 그냥 들고 왔어요. 꼬막 비빔밥을 좀 해먹을까 하고. 어, 지금 양념을 그래서 콩나물국을 끓이고 지금 <laughs> 밥을 하고 있어요. 아, 밥. 밥. 와, 이제 다 됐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꼬막 비빔밥이 다 됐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국물 먼저. 아우, 맛있다. 음. 아침에 눈 떠보니 이 view예요. 와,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는 멋진 view죠. 어, 너무 크다.
아, 아. 아, 우리나라에는 어쩜 이렇게 멋진 곳이 많은지 모르겠어요. 저 날아가는 까마귀조차도 너무 이쁜데? 모든 만물과 모든 자연이 이 노지의 자연에 나오면 다 이뻐 보이는 것 같아요. 음. 아, 물이 엄청 맑아요. 맑은데 벌레들이 많다. <laughs> 벌레들이 이제 막 붙기 시작해요. <laughs> 이제 벌레들과 싸움이 또 시작되겠죠. 이제 정리를 합니다. 어, 근데 정리할 게 따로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위에 이거만 조명만 넣어놓고 그냥 가도 될 것 같아. 이러고 가요. <laughs> 저는 멋진 곳에서 잘 쉬고 이제 집에 갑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